반갑습니다, 형님들. 자, 오늘 온도파이낸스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온도파이낸스 같은 경우 제가 전에도 계속 좋게 보고 있다고 얘기를 했죠. 뭐 또 맞췄다, 내가 맞췄니 뭐니 이지랄 안 할게요. 유튜브도 하도 뭐 씨발 내가 뭐만 하면 내가 맞췄다, 내가 말했죠, 제가 말했죠, 이런 거 얘기 안 할게요. 자, 온도파이낸스 그냥 잠깐만 우리가 잠깐 보자면 이 온도파이낸스 5월 타점 매매 공략 그리고 목표가 공개를 하면서 제가 이 해당 날짜 5월 10일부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이 온도파이낸스 같은 경우 제가 떨어질 때마다 이제 영상을 좀 찍었던 영상이고 좀 좋게 보고 있다고 우리 형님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날짜로 보시면 오늘 날짜 같은 경우 5월 24일 오전 10시 7분 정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5월 10일이면 이 2주 전에 토요일에 우리 형님들께 말씀드렸고 그때 가격은 1100원대 우리 형님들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이거 그냥 뭐 맞췄긴 했지만 그냥 맞췄다는 안 할게. 그냥 우리가 형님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 제가 온도파이낸스 같은 경우 타점 좀 잡아드린다 했죠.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W 패턴으로 갈 것이고 W 패턴에서 이 오른손을 뻗을 차례고 폭등 나올 수 있다고 이렇게 차트를 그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딱 봐도 여기서 이렇게 했잖아. 그래서 어떻게 해야겠어? 여기서 당연히 이게 W 패턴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형님들께 좀 그려드렸고 이 실질적으로 온도파이낸스 같은 경우 실질적으로 제가 말하는 그대로 좀 W 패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 제가 1100원대 추천드렸고 지금 가격까지 약 2주 만에 40 수익 봐드렸습니다. 뭐 절대로 제가 잘났다고 좋다고 이게 아니고요. 그냥 형님들 제가 이 온도파이낸스 한두 번 얘기한 거 아니에요, 진짜. 자, 이 전에도 계속 얘기했어. 내가 이때 이 코인 RW 대장 이제 블랙록 백까지 앞으로 20배 간다 졸업 가자면서 이 온도파이낸스 한 번 더 얘기하면서 좋다고 얘기했습니다. 1300원대에서 다시 한 번 더 우리 형님들께 추천을 드렸고 이 추천 이유 같은 경우는 이 온도파이낸스가 살짝 꺾였어. 살짝 꺾였고 해당 어쨌든 이 1300원 라인 그리고 이 1220원 해당 강하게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해당 라인에서 밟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우리 형님들께서 얘기를 하면서 이 온도파이낸스 3일 전에 한 번 더 추천을 야물따지게 좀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온도파이낸스 같은 경우 제가 그어드린 매점 있죠. 여기 1220원 해당 매점 정확하게 여기까지 떨어지고 그 후에 반등해주는 모습까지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형님들께서도 말씀드리고 싶은 건 유튜브를 이제 좋은 유튜브를 찾을 때 뭐 절대 아 씨발 내가 맞췄니 뭐니 이게 아니고 이 차트적인 분석을 봐야 돼. 이 새끼가 뭐를 얘기하고 있는 거 차트를 어떻게 앞으로 얘기하고 이거를 봐야 돼. 무조건 영상을 찍었다 해서 그거를 보시면 안 되고 이 차트까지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되고 이 그어준 매점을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된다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온도파이낸스 같은 경우 앞으로도 어떻게 될까? 아니, 뭐 앞으로 어떻게 돼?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쨌든 향후 저는 더 간다고 좀 보고 있고 온도파이낸스 같은 경우는 어쨌든 앞으로 이 먹을거리는 되게 많기 때문에 좀 저도 개인적으로 좋게 보고 있고 계속 영상을 야물딱지게 좀 찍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온도파이낸스 같은 경우는 뭐 위에는 당연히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뭐 상반은 얼마까지 올라가는 건지는 온도파이낸스 마음이야. 하지만 우리가 어쨌든 온도파이낸스 같은 경우는 이 먹거리가 좋고 앞으로 위에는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한 번 더 슈팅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 이제 여기서 해당 라인에서 한 번 더 눌리고 갈 것인지 아니면 바로 슈팅 나올 건지 이 시나리오를 또 짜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한 번 눌리고 간 간다고 하면 우리가 그 눌린 포인트를 타점으로 잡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단기적으로 눌리게 된다면 어쨌든 해당 이 큰 장대 양봉의 기준 절반까지는 눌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윗꼬리 보이시죠? 자, 윗꼬리의 기준으로 해당 윗꼬리 기준, 해당 장대 양봉의 기준 이 절반까지는 한번 눌리고 갈 수도 있다고 우리 형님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1450원까지는 한번 야물딱지게 눌리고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TradingView로 넘어와가지고 이 온도파이낸스 KRW 빗썸 차트에서 좀 보고 있고요. 지금 보다시피 1시간 봉으로 더 자세히 단기적인 추세를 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가 어쨌든 우리 형님들께서 이 매수 타점 그리고 이 매도 타점을 좀 못 잡으시니까 계속 손실이 나는 건데, 이런 타점을 야무지게 잡아주는 지표 설정 중에 하나 만들어 왔고, 해당 설정 같은 경우 지금 보다시피 뭐 MACD, 뭐 RSI, 뭐 이런 거, 뭐 TV 뭐 다 그냥 다 포함되어 있어. 이 지표가 한 20, 30개 들어가 있고, 그냥 쉽게 생각하면 롱 포지션 매수 타점, 숏 포지션 매도 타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폴 같은 경우는 지지라인이 뭐냐면 떨어지고 하면 여기까지 정확하게 지져주고 반등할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초록색 라인이. 그리고 이 애매할 때가 있어. 솔직히 차트를 볼 때 존나게 애매할 때가 뭔지 아십니까? 이 진짜 이 박스 구간, 이 저항성의 박스 구간 정 가운데 있을 때가 존나 애매해. 왜냐면 이때는 진짜 위로도 갈 수도 있고 밑으로 갈 수도 있고 하니까. 그래가지고 내일 내 코인 아니면 내 주식 떨어질까 올라갈까 이것도 야물딱지게 좀 확률적으로 계산을 해준다. 이거는 좀 참고만 하시라. 그래서 온도파이낸스 같은 경우는 67%는 내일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고, 이 33%는 떨어질 수 있는 여력이다. 이 수치 존나게 정확합니다. 존나게 정확하고 한번 받아보시고 눈팅이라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진짜 롱 포지션 나오면 또 올라가는지, 숏 포지션 나오면 떨어지는지 이런 것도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해당 지표 같은 경우는 우리 형님들께 다 공짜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 슈팅을 주기 전에 이미 바닥 구간, 이 박스 구간에서 롱 포지션이 나오면서 이 앞으로 상승을 좀 암시를 했죠. 실제적으로 롱 포지션 나오고 슈팅을 하고, 그 다음에 숏 포지션이 나오면 실질적으로 떨어지고 해당 폴 지지라인에서 다시 반등을 해주면서 이 롱 포지션 다시 박스 구간 그려주면서 롱 포지션이 나오면서 급등해주는 모습까지 우리 형님들께 무료로 공짜로 드리고 있고, 해당 설정 같은 경우는 보다시피 존나게 길기 때문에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은 위에 있는 번호 2432-6716, 2432-6716 숫자로 7번, 숫자로 7번 한 글자 발송해 주시면 우리 형님들께 무료로 공짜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뒤에는 광고니까 나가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매일 아침에 수익을 볼 수 있게끔 단타코인 드리고 있습니다. 자, 5월 19일 일요일 오후 8시 30분에 7번이라고 숫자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다음날 월요일에 바로 이제 오전 8시에 문자 발송해 드렸습니다. 5월 20일 단타코인 코인명 STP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 이 급등 이유 같은 경우도 다 써져 있습니다. 해당 지지는 해당 라인은 어쨌든 분리자금 밴드 하방에 위치했고 해당 라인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포지션이라고 우리 형님들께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단타코인 같은 경우는 무조건 당일 매도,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이 철칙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STP 같은 경우 제가 말하는 그대로 나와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보시면 5월 20일 새벽 5시까지 하락을 하다가 제가 우리 형님들께 추천해주고 장 도중에 무려 12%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더 급등할 수 있어. 하지만 우리는 욕심 없게 3%에서 5%만 먹고 나오자고 우리 형님들께 늘 얘기하고 있죠. 다 공짜로 주고 있습니다. 무료로 주고 있습니다. 저는 필요한 거 어쨌든 우리 형님들의 좋아요하고 구독입니다. 제가 가끔 물어봐, 이렇게 단타코인, 급등코인 왜 공짜로 주는 거냐고 물어보시는 형님들 상당히 많아. 제가 어쨌든 공짜로, 무료로 주고 있는 이유는 제가 지금 뭐 하고 있죠? 이 유튜브를 찍고 있죠. 이 코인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 어쨌든 이 유튜브를 크게 성장하는 게 제 꿈이고 제 목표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성장하려면 우리 형님들의 좋아요하고 구독이 꼭 좀 필요한데, 제가 어차피 맨입으로 눌러달라면 우리 형님들 절대 안 눌러줄 거 저도 뻔히 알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코인 받아가시고 조금이라도 수익 받다, 아니면 지표 설정 차트 매매 방법 받아가셔가지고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 그러면 그 후에 눌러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자신감이 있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단타코인 같은 경우 위에 있는 번호 243-6716, 243-6716, 숫자 7번, 숫자 7번 한 글자 발송해 주시면 맨날 아침에 타코인 우리 형님들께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단타는 안 맞아 이렇게 스윙 종목도 준비해왔는데, 자, 6월에 급등할 수 있는 코인 6월 중순에 다 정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5월 말에, 지금 5월 말이죠. 5월 말에 다 매수를 끝내고 6월 중순까지 이 해당 히든 종목 두 가지 준비하는데, 제가 일단 왜 상승할 수 있는지, 왜 올라갈 수 있는지 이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매수할 모멘트, 상승할 수 있는 이유, 호재거리, 급등 이유까지 다 써놨습니다. 그래서 해당 두 종목 같은 경우는 저만의 포트폴리오고 말도 안 되는 얘기 안 합니다. 뭐 다른 유튜브 보니까 뭐 단돈 10,000원만 사세요, 뭐 10배 간다, 1000배 간다, 말도 안 되는 얘기 안 하고 한 종목당 20%에서 40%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두 종목 같은 경우는 수익 같은 경우는 50에서 80% 정도 스윙 관점으로 들고 갈 겁니다. 일단 우리 형님들께서 뭐 바로 매수해라 이게 아닙니다. 일단 한번 받아보시고 단타 코인도 그렇고 해당 포트폴리오도 그렇고 일단 받아보시고 바로 매수해 이게 절대 아닙니다. 처음에는 이 새끼 잘하나 못하나 우리 형님들 모르잖아. 그러니까 처음에 아이 쇼핑 해도 됩니다. 눈팅, 이 광망이라도 해봐도 됩니다. 아니면 나는 급등 포인트 한번 봐가지고 급등 포인트 별로면 그러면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형님들께서 매매하실 때 조금이라도 참고하시라고 드리고 있고요. 해당 포트폴리오도 무료로 공짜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해당 두 종목 같은 경우는 먼저 번호로 숫자로 주신 분한테 발송해 드리고, 그 다음에 상승을 하기 전에 일주일, 이주일 전에 타점 나올 때 다시 한번 유튜브에 업로드 할 겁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다 공개를 할 거고, 공개되기 전에 먼저 받고 싶다, 먼저 조금이라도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다 그러시면 여기 위에 있는 번호 2432-6716, 2432-6716 숫자 7번 한 글자 발송해 주시면 해당 포트폴리오 그리고 단타코인 그리고 롱포지션, 숏포지션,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이런 거 야무지게 우리 형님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입니다. 무료, 공짜입니다. 공짜. 그래서 우리 형님들은 받고 조금이라도 수익을 보셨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 그러시면 밑에 있는 좋아요하고 구독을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